안녕하세요. 약초꾼 이형설입니다. 오늘은 제가 잘 알고 지내는 형님께서 살고 있는 집을 매매하신다고 하셔서 소개해 드립니다. 매매할 집의 주소는 강원도 정선군 남면 자미원길 백칠십구이며 남면 면소재지에서 차로 이 분 정도 걸리는 거리에 있습니다. 아래 자막에 주소와 연락처를 남겨드릴 테니 관심 있으신 분들께서는 집주인분께 직접 문의하여 보세요. 저기 앞쪽 왼쪽에 보이는 집이 오늘 소개해 드릴 집이며 자세한 이야기는 집주인분께서 말씀해 드립니다.
여기가 이제 도로보다 한, 한 사, 오, 한 사 미터 정도 높다고. 그래가지고 전망이 저쪽으로 보면 좋고, 하루에 차가 뭐 보통 한 열 대에서 스무 대 정도 지나다니고, 그러니까 조용하고 살기는 좋아요. 하여튼 아늑하니, 여기가. 여기가 집이고, 본체고, 저리 가면 이제 창고 하나 제가 만들어 놨고, 여기 이제 지금은, 지금은 얼었는데 여름에도 여기, 이건 이제 물 쏠 수 있어요. 이게, 이건 수돗물이에요. 아까 그거는 저쪽 건 이제 상, 저, 계곡물이고 이건 수돗물. 여기다 이제 지금 잡된 거는 창고 하나 갖다 놔서 여기다 이제 그 잡된 거 이렇게 창고식으로 놓을 수가 있고.
아, 이게 컨테이너 박스네.
예, 여기다. 이게 삼육짜리인데 이것도 꽤 돼요. 그리고 이제 닭장을 여기다 줬어요. 그래서 닭을 내가 한, 한 대여섯 마리니까 알, 저 유정란 해 먹으니까 아주 뭐 우리 먹고 남지. 많이 이게 주위 사람들 많이 치고 그러죠. 여기도. 좋아요. 이, 일리 내려가면은 저 남면 면소재지. 거기서 이제 더 가면은 정선 읍내로 나가는 거고, 이쪽으로 가면 이제 그 자미원 그, 이, 그, 뭐 기차역 있고 그런데 이제 저리 그 일리 넘어가면은 저 미륵재를 넘어가면은 신동하고 이제 다 한백, 한백역이 나오지. 걸리 가면 일리 넘어가면 미륵재 넘어서 한백역. 그 이제 한백역 되면 신동. 그래가지고 이제 영월 쪽으로 나가는 거고, 여기는 저 남면 면소지라 가지고 정선 방향으로 나가는 거고. 그럼 여기 나오면 삼십팔 분 국도, 저 국도 있다. 거기서 이제
예, 이리 나가면 태백도 하고 영월 제천 다 가잖아요.
그 이제 그래 그 삼십팔 분 타면은 태백도 금방 가지. 그리고 영월도 금방 가고 한 삼, 한 삼십사 킬로미터 정도 되니까 뭐 한 삼십 분이면 태백 들어가고 영월도 삼십 분이면 충분히 나가지. 여기서 이제 그 삼십, 요, 그래 나가는 게 요 한 뭐 차로 한 일, 일, 이 분, 일, 이 분 거리 나가면 이제 그렇게 되죠. 오늘 이제 그 매매하려고 내는 집이 이거예요. 여기 이제 그 터가 한 전체 그 땅은 백오십 평.
이게 집은 한 대략 한 이십이 평 정도 돼요, 건평이 집은. 그리고 이제 앞에 저기 좀 있고, 여기를 뭐 주차장으로 차를 세워도 되고 아니면 밭이라도 한 그건 한 거의 한 팔십 평, 약 한 백 평 정도 돼요. 저렇게 해서 다 이렇게 하면은 이거를. 근데 이제 나는 이거를 안, 이제 밭을 안 했고 그냥 저기다가 쪽 조그맣게 했는데, 여기서 여기다 밭을 하면은 저기를 화단을 해서 좀 이렇게 조경을 멋있게 꾸밀 수도 있는데 아직 뭐 그건 안 하고 난 저기다 그냥 상추 같은 거 심어먹고 말았지. 여기는 그냥 차 세우고. 근데 차는 여기다 세워도 돼요. 여기 길 옆에 충분히 저 주차할 공간이 돼요. 이쪽에 저 도로에서 안쪽으로. 그럼 여기도 한 세 대에서 네 대는 이렇게 쭉 세워도 돼요. 그러면 여기는 밭을 해도 충분하지. 그러면 저쪽에 내가 그냥 뭐 과일나무하고 저 엄나무 좀 심어놨는데 저거 하고.
아, 집 뒤에요.
네, 집 뒤에 저 엄나무. 작년에 한번 따먹었어요. 여기가 이제 상수도가 오래 들어왔어요. 들어와가지고 여기다 상수도를 하선에 이제 얼을까봐 저렇게 본, 보온을 하는 거고, 요 수도는 뭐냐면은 여기 이제 동네 그 저기 계곡물 내려놓은 걸 갖다 받아가지고 이건 이제 물세를 안 내고 그냥 쓸 수 있는 거고, 이 안에는 다 상수도가 돼 있고 집 안에는. 요거는 이제 농작물 같은 거 할 때 뭐 이렇게 좀 물 주고 그래도 해라 하나 하는 거고, 집 안에는 다 상수도예요, 여기. 요, 여기만 해도 뭐 우리가 먹는 건 뭐 작년에 고추 마다 여러 가지 다 심어가지고 충분해. 요 논리만 해도 우리가 먹는 거 고추 심어가지고 시켜 먹고 사람들 엄청 줬으니까. 아, 일, 일단 저, 저 주변에 돌아봐요. 신발을 신으시고, 여기 이제 집이 그 아일랜드 식탁하고 저 이제 여기 싱크대하고 인덕션이 돼 있어요. 가스 안 쓰고 전기를 쓸 수 있게끔 돼 있고, 한 가족이 사는 데는 크게 뭐 지장 없을 거예요. 저 어느 정도 이렇게 뭐 저기니까. 그리고 이제 여기 그 이건 다 편백나무로 했고, 이게 그 목조주택식으로 져가지고 벽이 상당히 두꺼워요. 보시면은 이 벽이 한 사십오 센티미터 정도 이상 나와요. 벽 두 개가 상당히 여기 좀 저기 해가지고 보온은 아주 이게 이 벽이 상당히 두꺼워서 잘 돼가지고 그 이제 난방은 기름 보일러 하는데 기름이 거의 한 번만 이렇게 방을 미지근하게만 데펴놓으면 기름 거의 안 돼도 돼요. 그리고 아주 우풍이 하나도 없어가지고 제가 살아봤지만 아주 이게 훈훈하더라고. 그 기름 그 사용량이 상당히 적어요. 이게 집이 그 상당히 그 두껍게 벽이 두꺼워가지고 그, 그거는 내가 자신 있게 얘기해 주세요. 여기 이제 안방이에요. 여기 안방에는 여기 그 붙박이장이 돼 있고, 그래서 거기 이, 이 붙박이장이 이제 여기 보면은 이렇게 붙박이장이 돼 있고, 붙박이장이 돼 있고, 침대는 그 공간은 저 뭐 탁자 놔 수, 놓을 수도 있고, 뭐 여기 이제 바로 동향이기 때문에 채광은 아주 아침에 끝내주지. 여기 채광은 아주 좋아요. 이제 거실 쪽도 옆하고 밖에가 여기 안에서 보면 다 내다보고 좋죠. 여기 쭉 보면은 여기서 다. 그리고 이제 이쪽은 작은 방. 작은 방에 이제 손님 뭐 이렇게 이제 여기서 그래도 저 기거할 수 있으니까 이 정도. 그리고 이제 저쪽으로 가시면은 여기가 좀 공간이 좀 넓어요. 화장실하고 이제 화장실, 이제 뭐 탕비실하고 되는데 저쪽에 이제 여기가 뭐 같이 해서 샤워할 수 있게끔 이거 좀 공간이 좀 상당히 넓다고 이제 서로 지금 여기가 되게 공간이 넓어져 여기가. 그리고 이제 여기 그래서 세탁기 여기다 놓고 여기 보일러실, 보일러실 저기 이제 보일러실. 그래서 이거 닫으면 소음은 하나도 안 나고 보일러 돌아가는 소음은 하나도 안 나고. 비스마트는 한 가지고 사는데 크게 이렇게 지장 없을 거예요 뭐. 근데 바닥 뭐 조용하고. 근데 이거는 집은요, 이거 전체 땅은 우리는 백오십 평으로 돼 있고 등기상 등기부등본 돼 있고, 그리고 주택도 등기부등본 돼 있어요 다. 그래서 이제 땅 백오십 평에 전입니다. 땅 백오십 평에 그 저 대지는 참 저 주택은 한 이십이 평 정도 돼요. 이십이 평. 그래서 이제 이게 제가 땅을 구입할 때 그 백오십 평 이십만 원씩 삼십만 원 주었고, 제가 그 지불한 가격에 땅값만 평당 이십만 원씩 해가지고, 그리고 이거 건축했는데 제가 한 일억 오백 정도 들어서 실제 들은 게 일억, 일억 오백 정도. 근데 여기가 이게 원래는 이제 저, 이, 저 도로에서 그렇게 얼마 안 낮았다고. 근데 이거를 제가 이제 춥다 싸가지고 흙 갖다 돋워가지고 상당히 좀 높인 거죠. 그래서 좀 전망도 좀 좋아지고 그래가지고 대충 하여튼 다 뭐 전체적으로 내가 이렇게 한 거 들어가면 한 대략 한 일억 오 정도 들어간 거예요. 지금 들어, 여기 그 들어간 돈이. 여기는 그 저 정선, 행정사 정선인데, 정선에서 제일 남쪽에 남쪽이기 때문에 여기가 삼십팔 번 국도가 가까워요. 그래서 여기서 한 이 분, 차로 한 일, 한 일 분 내려가면 면소재에는 그래도 이제 기본 생활할 거 뭐 하나로마트라든가 우체국, 저 또 농협, 뭐 파출소, 면사무소 다 있으니까 다 있고, 여기서 저 태백 나가려면은 한 삼십 분인가요? 삼십 분. 전 그냥 정상, 정선시로 가도 빨리 가면 삼십 분 안 걸리고, 영월도 마찬가지고, 제천도, 제천이 여기서 한 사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요 정도면 제천 갈 수 있고, 그리고 여기 가면은 그 열차가 있어요. 열차. 열차 타면 서울 청량리까지 이제 그거는 좀 시간이 걸려요. 한 세, 두 시간 한 오십 분 정도면 청량리까지 가고, 바로 열차 타는데 저 역도 그렇게 멀진 않으니까 한 차로 한 십 분 이내면 갈 거예요. 저 열차 타는 역까지, 그 저 민둥산역까지.
그리고 이제 여기 또 정선 가는 그 아리랑 열차는 요 바로 밑에 그 면사무소에서 탈 수 있고. 그래서 이제 그, 시- 그 교통도 이렇게 정선에 저쪽 다른 데보다는 상당히 좀 편한 쪽이죠, 여기가. 어. 그 영월이라는 건 태백날 수 있고. 동해바다까지 나간다고도 한 시간 반, 한, 한 시간에서 한 시간, 한 시간 십 분이면 동해바다까지, 바다까지 갈 수 있고, 거리가. 그러니 여기가 이제 산골이지만 조용하고, 그래서 이제 그 귀촌하셔가지고 사시는 분들은 딱 안상만시고요. 땅도 고정도 되고. 그리고 이제 여기는 만약에 온다면은 이 빈 땅 같은 것도 많아서 자기가 본인만 그 뭐 이렇게 농사 진다든가 하여튼 그 의지만 있으면 얼마든지 할 수 있어요. 그 뭐 저, 예, 뭐야, 저 임대 가지고. 임대료도 그렇게 비싸지도 않고. 그리고 여러 가지 이제 그 여기 오면은 그, 그 할 수 있는 건 많은데 하여튼 그 조용하고 살기가 좋습니다, 여기는. 어. 저, 저 산이 그 두위봉 줄기라고 그래가지고 이제 내려오는 물이 참 좋아요. 그 물 맑고 하여튼 그 거의 뭐 일급수 비슷하지. 그 여기 지금 저 물이 저 꼭지가 아니고 그건데 지금 이제 겨울이라 지금 얼어서 안 나오고 안 나오는데 물은 하여튼 끝내준다. 공기 좋고 여기가 지금 두위봉이 상당히 높잖아요. 그게 거의 천오백 고지가 되는데. 그래서
요 정선에서 세 번째로 높은 산이죠.
우리나라에서 열한 번째로 높은 산.
그 정선에선 세 번째.
정선에서는 그렇지. 세 번째.
음.